네, 안녕하십니까. 우리 수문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야곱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우리 히브리서 11장 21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1장 21절 말씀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믿음으로 야곱은 참 하나님이 인정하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믿음으로 야곱은, 우리 수문교회 모든 성도님들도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그러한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이렇게 시작하죠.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 야곱은 죽을 때까지, 죽는 그 순간까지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야곱이 믿음으로 쭉 살다가 보면 믿음 생활 잘 하다가 참 나중에는 믿음 없는 그러한 삶을 보게 되는데, 야곱은 믿음으로 살다가 오늘 말씀을 보니까 죽을 때, 그러니까 죽는 순간까지도 그가 믿음으로 행하며 살았음을 보게 됩니다. 이 창세기 47장 말씀에 보면 야곱이 바로왕 앞에서 이런 말을 하죠. 내가 험악한 세월을 살았나이다. 내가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그런 말을 해요. 그렇습니다. 야곱 인생을 보면 참 험악한 세월을 살았습니다. 근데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보면 그 험악한 세월이 야곱으로 하여금 그 믿음을 더 새롭게 하고 더 자라게 하고 더 견고하게 하고 더 깊어지게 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야곱이 이 형 에서를 피해서 하란으로 이제 도망을 가지 않습니까? 그가 도망갈 때 날이 저물어 이제 돌을 베개 삼아 자죠. 여러분, 그 밤에는 기온이 뚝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죠? 얼마나 춥고 또 외로웠겠습니까? 그리고 또 강도의 위험도 있었을 거고 또 짐승의 위험도 있었을 것이고 참 마음이 두렵고 또 불안하고 그랬을 거예요. 그런데 그때 그가 그곳에서 하나님을 체험을 하지 않습니까? 그죠? 하늘 문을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가 성경에 보면 오르락 내리락. 근데 원문에 보면 내리락 오리락이에요. 내리락 오리락. 하나님의 천사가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을 했어요. 그래서 그가 일어나서 어떻게 합니까? 자기가 베고 자던 그 돌을 딱 세우고 거기에 기름을 붓고 제단을 세워서 그가 하나님 앞에 서원 기도를 하죠. 하나님이 나를 무사히 이곳으로 다시 돌아오게 해 주신다면 뭐 이래고 세 가지 이렇게 서원 기도를 하는데, 여러분 그 험악한 세월, 그 험악한 그 상황들을 통해서 그가 하나님을 체험하고 또 그 믿음이 새로워지고 견고해지는 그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되고 또 계속해서 보게 됩니다. 그럼 야곱이 이제 형 외삼촌 집에서 또 한 20년 가량 거주하다가 이제 되돌아오지 않습니까? 그 되돌아올 때 그가 커부가 돼서 돌아오잖아요. 근데 형 에서가 400명 군사들을 이끌고 자기를 죽이러 온다는 그 소식을 듣고 그가 다 보내고 얍복강가에서 홀로 남지 않습니까? 그죠? 거기서 그가 하나님의 사자와 천사와 씨름. 근데 나중에 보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고 지었죠. 하나님의 얼굴. 엘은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히브리어로 엘은 하나님을 지칭합니다. 그러니까 브니엘, 하나님의 얼굴을 배웠다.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 하나님을 배운 거예요. 하나님을. 그러니까 그 상황 얼마나 두렵고 그랬겠어요. 형 에서가 400명 군사를 이끌고 자신을 죽이러 온다는 그 소식을 들으니 얼마나 그 마음이 불안하고 두렵고 그랬겠어요. 근데 그곳에서 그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을 하죠. 그 험악한 세월이 야곱으로 하여금 그 믿음을 새롭게 하고 하나님을 체험하게 하고 그 믿음이 자라고 믿음이 견고해지고 믿음이 더 깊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노년에도 보면 여러분 야곱이 임종 전에 자기 유고를 어떻게 해요? 가나안 땅으로 가나안 땅에 장사하라고 그렇게 유언하는 모습을 보여요. 그건 뭐예요? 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주신 그 약속을 믿고 믿음으로 그가 그런 유언을 할 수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 야곱은 그 험악한 세월, 그 험악한 세월이 그로 하여금 하나님을 더 깊이 체험하게 되고, 나중에 그 디나 사건도 우리 잘 알지 않습니까? 세겜섬, 그죠? 그 세겜섬에서 또 그 사건 잘 아시죠? 그래서 세겜섬 사람들로, 남자들로 다 할례를 받게 하고, 그 다음에 할례 받게 한 이후에 그 둘째, 셋째가 가가지고 다 남자들 죽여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그 주변 그 이제 그 부족들이 그 사실을 알게 되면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 뭐 알지도 못하는 그러니까 막 이 부족이 연합해서 오면 꼼짝없이 죽게 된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가 참 두려운 마음으로 베델로 올라가잖아요. 베델로 올라간다는 건 뭐예요? 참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잘 섬기겠다고 그 올라가는 그 모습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그 부족들로 하여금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어서 야곱을 전혀 해치지 못하게 하잖아요. 그러한 참 힘든 순간순간 험악한 세월 참 힘들었지만 그 험악한 세월이 야곱을 하여금 그 믿음을 자라게 하고 하나님 찾게 함으로 인해서 믿음이 더 견고해지고 더 깊어지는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가 마지막 죽는 그 순간에도 보면 자기 유고를 가나안 땅에, 그러니까 그 뭐예요? 믿음이 있으니까 그 유언을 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아브라함을 통해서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자신의 유고를 가나안 땅에 장사하라, 그 유언하는 그의 모습도 보게 됩니다. 우리 수문교회 모든 성도님들도 야곱처럼 인생의 연조, 신앙의 연조가 더할수록 믿음이 더 새로워지고 더 자라고 더 견고해지고 더 깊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야곱이 요셉의 각 아들에게 요셉의 아들 누구예요? 에브라임 므낫세를 말하는 거죠. 므낫세와 에브라임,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어떻게 믿음으로 축복을 했다고 그래요. 믿음으로. 여러분, 믿음으로 축복하면 믿음으로 축복한 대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믿음으로 축복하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을 믿음으로 축복하고, 우리 가정을 믿음으로 축복하고, 내가 섬기는 교회를 믿음으로 축복하고, 우리 대한민국 이 나라 이 민족을 믿음으로 축복하고, 믿음으로 축복하면 축복한 대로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또 말씀에 보니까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그러니까 뭐예요? 이제 기력이 쇠한 거죠. 야곱이 그 애굽으로 요셉 만나러 애굽으로 내려간 때가 나이가 130세죠. 그리고 147세에 그가 이제 죽었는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는데 17년 동안 이제 애굽에서, 근데 이제 147세니까 이제 오늘 보니 말씀을 보니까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그러니까 이제 기력이 쇠한 거죠, 그죠? 이제 기력이 쇠한 거죠. 이제 병들고 이제 나이 먹어서 기력도 쇠하고 뭐 우리 인간은 그죠? 이제 뭐 나이가 먹을수록 이제 육체는 날로 이렇게 쇠해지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수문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이 믿음은 날로 더 새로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보니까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그만큼 이제 늙고 이제 몸을 가눌 수 없을 정도의 이제 그 나이가 된 거죠. 그런데 그가 어떻게 해요? 마지막 순간까지 예배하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모습을 보게 돼요. 경배하였으며 하나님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했다는 건 뭐예요? 지금 말로 쉽게 풀으면 하나님께 예배했다는 거예요. 예, 참 이렇게 늙고 이제 기력이 쇠했지만 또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이 모습 보게 됩니다. 우리 수문교회 모든 성도님들 참 처음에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믿음 생활하다 참 이 마지막에는 하나님 없는 삶을 사는, 믿음 없는, 믿음과 관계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게 되는데, 우리 수문교회 모든 성도들은 참 이 인생의 연조, 신앙의 연조가 더할수록 참 이 믿음의 깊이는 더 깊어지고 믿음은 더 자라고 그러한 믿음의 삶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야곱처럼 죽는 그 순간까지도 믿음으로 행하며 살아가는 그런 귀한 믿음의 사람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야곱이 참 험악한 세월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 험악한 세월이 그가 하나님을 체험하고 참 믿음이 자라고 믿음이 새로워지고 믿음이 더 깊어졌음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참 야곱이 참 죽는 그 순간까지도 그가 믿음으로 행하는, 믿음으로 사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수문교회 모든 성도들, 하나님 앞으로 세월이 더 흐를수록 신앙생활하기에 더 힘든 환경들 속에 놓일 텐데 우리 수문교회 성도들 믿음 잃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인생의 연조, 신앙의 연조가 더할수록 믿음의 깊이는 더 깊어질 수 있는, 주님이 그리하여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믿음으로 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수문교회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